배우해. 연기해, 이제 준비해.
오케이. <laughs>
뜨든. 어?
혹시 라방 몇 분 남았어요? 아, 아,
십 분 좀 넘게 남았어요.
뭔 소리야?
배터리 몇 퍼야?
배터리?
형, 형, 형.
나? 너 이십팔.
어.
아, 형은 몇, 몇 번이냐고?
나 몇 번이냐고?
어, 어.
나 육십삼. 왜? 아, 내 걸로 보라고?
어.
아, 어. 미안해. <laughs> 서열 정리 당해버렸네. 이게 근데 라방이 제한이 있어, 시간이?
한 시간.
아, 우리 벌써 이렇게 했어?
그럼, 우리 작업해야 돼.
오십 분 한 거야, 그러면?
어. 우리 작업해야 돼.
라방 몇 시까지 하세요?
이제, 이제 꺼야 될 것 같지 않을까?
저희 십 분 뒤에 끌 겁니다.
병수님 약간 김영광 재질.
우와.
<laughs> 도망쳐! <laughs>
우와. 둥둥둥둥.
이거 내, 내 입으로 일기.
병수님 눈웃음 치이는데 조심해주세요.
하, 하. 작업실 핸드폰 충전기 있어?
아, 여기, 여기 있는, 책상이 있는데, 책상이랑 길이가 좀 멀어가지고.
어.
아, 길이가 멀리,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.
아, 귀리도 맞지?
그치.
어, 아이피타임 샀네? 저, 저거, 저게 제일 좋아.
어, 저거, 그거.
유전원 샀지.
어, 맞아. 편해.
음.
뜨드.
제, 저는 턱선이 막 그렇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말라서 있는 겁니다.
아니야, 있어.
말라서.
약간 망원인데.
말라서.
<laughs>
유민아, 빨리 오래.
어?
너 어디 갔니?
아, 저 옆에 있습니다.
안 보인. 지금 나만 보여.
형이 주인공이라니까?
그럼 제 계정으로 틀게요. <laughs> 맘 같아서는 케이비에스 정문에 네 명 쪼로록 세워두고 자랑하고 싶지. 케이비에스 좋지.
아, 막곡으로. 막곡? 그거, 그 노래 뭐지?
뭐?
안녕은 언제나.
공일오비.
공일오비야?
어. 맞을걸?
파츠 얼부심 인정. 얼부심 부려도 돼.
이거다.
감사합니다. 얼부심 부려보도록 노력해볼게요.
아닌가?
아닌 것 같은데? 맞나?
제목이 뭐야?
이젠 안녕.
어, 맞을걸?
곡 작업 오늘은 어떤 부분 하시는 건가? 어제 들려드렸던 곡 조금 더 디벨롭하는 시간이었었습니다.
크, 디벨롭.
어, 발달.
멋있다, 이 남자.
혹시 팬이 아내가 된다는 상상을 하신 적 있습니까?
전문적이야.
그럴 수도 있으니 각오해라 형.
우와.
와, 이 노래 너무 좋아.
팬들이 드립 치는 거 좋아하시나요? 어, 어, 어떤 드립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, 이거 맞대.
너무 내추럴해서 좋아.
그러게.
약간 드립, 예, 예, 예를 들어주세요.
저 드립 좋아요. 전 드립 좋아해요.
저 좋아요.
어떤 느낌?
재밌어요. 읽을 때마다 약간 신선함을 얻게 되는?
아, 방금 혹시 팬이 아니, 아내가 된다면, 된다는 상상을 하신 적 있으세요? 근데 진짜 사람 일 모르는 거니까.
<laughs> 이걸 이렇게?
와, 잘 받으시네요.
그러네.
네, 사람 일 모르는 거니까. 아내가 된다는 상상.
어, 아직 아니네?
진지, 진지 반, 장난 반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 이 부분이 딱 제일 좋아. 후레쉬 들고 해야 된다고. 안녕은 언제나. 아, 우리 이거 한번 커버 한번 할까? 막곡으로, 나중에.
좋아.
앵콜곡 바이브 약간.
지금 정코 목소리 들리는데, 밑에서?
<laughs>
추억 남겨요.
아무튼 저희는 작업을 마저 마무리하겠습니다.
성규 오빠 밴드 이름 정해졌다는데 살짝 스포해주세요.
어? 정해졌는지 정해지지 않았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요. <laughs>
아, 진짜 별로예요. 내 마음이 별로 이런 드립. 아, 그거 대면이었을 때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웃길 것 같아요. 쌍화차에 노른지 띄워야 할 것 같은 느낌. 갑자기 분위기 졸업식.
케이크 먹방이 한 시간이 될 줄 몰랐어.
우리 진짜 한 시간 했어.
이제 진짜 한 시간이야.
근데 이제 끝나, 끝나가니까 많이 줄어들어.
아무튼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
<laughs> 좋은 향 나요, 내 취향. 어? <laughs> 좋은 향 나요, 내 취향. 어우, 씨. 파츠는 티비엔이에요. 즐거움의 시작.
우와 대박이다.
우와, 와, 대박이다.
이때 이런 걸 보고 진짜 신선함을 느낀다니까.
울고 있는 내가 미웠네. 작업할. 그래요. 작업할 때 심심하면은 언제든 킬게요.
맞아요.
자주 봐요, 우리.
저희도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
그래야 빨리 여러분도 빨리 뵙죠.
맞는 말씀.
자주 봐요, 우리 제발.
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하고, 어, 뭔가 이런 소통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자주 자주 쉬겠습니다.
자주 보는 거 약속. 약속.
엄지.
<laughs> 이름이 조지부시라면서요. 내 마음을 와.
우와.
조지고 푸시니까.
와. 어떻게 이런 게 생각나실까?
병수님이 생각하시는 PATZ 예상 데뷔 시기는 언젠가요? 내 생각대로 되냐? <laughs>
형 생각 어떤데?
저는 이제 낮에는 따뜻해질 때쯤? 봄? 사월?
진짜?
삼, 사월? 삼월?
아, 그래.
뭐가?
우리의 컴백이 삼, 사월이야.
우리의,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우리의, 그러니까 뭐 쇼케이스?
어. 음.
그러니까 앨범 나오는 시기, 활동 시기.
아.
그때쯤이 되면 좋지 않을까. 저도 빨리 여러분들을 밖에서 보고 싶습니다.
가보겠습니다.
<laughs> 내 생각대로 되냐. 새 시작을 다 같이, 맞아요. 우리 새 시작을 다 같이 빨리 해서 여러분들 빨리 보기 위해서 이제 가보겠습니다. 작업 화이팅!
안녕히 계세요.
화이팅!
오케이, 삼, 사월 존버 안녕.